트렌드에 빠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은 약간 디자이너 브랜드 느낌? 약간 루즈한 핏에 시크한 무드. 팬츠가 예쁜 쇼핑몰은 꼭 다시 가서 보게 돼요. 성수 바이브? 3만원? 2, 3만원대부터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코지한데 빈티지한 소녀스러움이 많이 느껴지는 쇼핑몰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그재그에서 쇼핑하고 구경할 때 한 번씩 꼭 들어가 보는 그런 유니크하면서 포인트 되는 것들도 있고 다른 쇼핑몰보다 뭔가 한 끗 좀 다른 저의 즐겨찾기 쇼핑몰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시너진. 하울에서도 제가 소개를 했었던 쇼핑몰인데 요즘 느낌이 엄청 많이 나는 쇼핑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좀 핏하고 심플한 실루엣에 조그마한 포인트 있는 제품들이 잘하는 쇼핑몰이고요. 또 메이드 제품들이 굉장히 괜찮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가격대가 상의 같은 경우는 한 3만원, 2, 3만원대부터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꽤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메이드 제품들이 생각보다 퀄리티도 괜찮고 딱 포인트 되게 또 데일리로 입기 좋은 제품들이라서 트렌드에 빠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은 쇼핑몰이고요. 이것도 예쁘네요. 후드 나시 같은 것도. 그리고 이런 좀 핏하고 셔링 들어가고 또 스트링 포인트 되는 이런 게 요즘 유행이다 보니까 많은 것 같은데 제품이 저렴해서 과연 이게 입을만 할까 싶은데 그 원단이 몸에 좀 착 핏하게 잘 붙으면서 예쁜 실루엣을 잘 연출해주는 원단이라서 여기 메이드가 좀 제대로구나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채도가 많이 빠지고 좀 심플한 느낌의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들이 한두 스푼 잘 녹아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채색 계열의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예전부터 몰래 몰래 보고 있었던 <laughs> 쇼핑몰인데 여기는 프라이빗 룩북. 여기는 이렇게 딱 봐도 좀 아이템들이 좀 유니크하지 않나요? 여기는 제작은 아니고 이렇게 select해서 가져오시는 것 같은데 그 아이템 하나하나가 픽해오시는 눈썰미가 굉장히 좋다라고 느꼈던 브랜드예요. 조금 다른 실루엣이라던가 컬러감이 요즘에 많이 보지 못했던 거라던가 좀 포인트로 입을 만한 귀여운 제품들이 많고 지금 보시면 가격대가 엄청 높은 쇼핑몰은 아니에요, 여기도. 그래서 저는 되게 유니크하고 예쁘다, 이런 좀 특이한 느낌? 너무 좋다 하는데 가격도 생각보다 비싸지가 않아서 꼭 구경하다가 장바구니 넣어놓고 결제도 하는 쇼핑몰이에요. 이런 것도 너무 예쁘네요.
라이더 자켓인데 블루 카라로 레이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이 가죽 자켓만 봤을 때는 다른 쇼핑몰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좀 이렇게 한 끗 다른 느낌을 되게 잘 찾아와 주시는 것 같아요. 예쁘게 코디를 해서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바지 같은 것들도 되게 멋진 것도 많고요. 굉장히 여기도 구경하면 코디도 참고할 만한 게 많고 아이템적인 것도 딱 눈에 꽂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도 그리고 뭔가 모르게 그 시크한 무드를 너무 잘 연출을 하셔서 저한테는 딱 제 감성이랑 잘 맞는다고 느껴졌거든요. 이런 랩스커트도 저는 사실 평소에 잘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따라 입어보고 싶게 코디를 너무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루즈한 핏에 시크한 무드, 그 쿨하고 시크한 무드가 참 예쁜 쇼핑몰입니다. 여기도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이라면 요거 되게 예쁘다 이렇게 꽂히는 제품들이 꼭 있을 거라 질샷 해놓으시면 좋으실 것 질샷 해놓으시길 질샷 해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질샷 해놓으면 좋을 질샷하고 한 번씩 구경해보시길 바랍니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은 다른 무드로 김아호. 여기도 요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 어머, 이거 너무 예쁜데요? 자체 제작 아노락인데 핑크 컬러에 비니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놓은 건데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나의 찜으로 들어가라. 여기는 요런 바이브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굉장히 유명한 쇼핑몰이죠. 이 쇼핑몰을 어떻게 처음 알게 됐냐면 진짜 옛날에 이태원의 경리단길? 플리마켓 같은 걸 구경하다가 신발을 하나 샀었는데 그게 여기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기를 알았는데 그 뒤로도 간간히 구경할 때마다 너무 예쁜 아이템들이 많아서 와, 여기 참 옷 잘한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생각했던 쇼핑몰인데 요즘에도 역시나 너무너무 예쁩니다. 여기는 제가 평소에 입는 것보다 조금 더 코지한데 빈티지한 소녀스러움이 많이 느껴지는 쇼핑몰이라고 생각을 해요. 패턴 같은 것도 그런 옷들이 많고요. 조금 편안하고 나른한데 은근하게 센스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좀 빈티지한 무드가 많이 느껴지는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메이드도 패턴이나 이런 걸 되게 독특한 걸 쓰세요. 이런 거. 가디건도 이런 느낌. 사실 다른 쇼핑몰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느낌이 아니라서 여기는 자체적으로 만드시는 이런 꽃무늬 가디건. 제가 엄청 많이 입는 스타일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 번씩 꼭 구경하고 살짝 이렇게 코디해볼까? 이렇게 섞어볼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데라 간혹 가다가 꼭 구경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 감성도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 가지로 좀 공들여서 고민을 많이 하시고 운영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입는 것보다는 조금 더 러블리한데 빈티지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여기서 또 귀여운 제품들 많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느낌. 제가 여기를 생각했을 때 딱 이런 무드가 떠오르거든요. 귀엽고 좀 센스 있는 아이템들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너뮤트. 여기는 조금 제가 좋아하는 캐주얼하면서 유니크한 그런 느낌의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사진을 되게 예쁘게 감각적으로 깔끔하게 잘 찍으셔서 구경하는 맛이 납니다. 사실 보시면 여기도 제품 자체가 엄청 특이한 게 있는 건 아닌데 모던, 시크, 깔끔, 캐주얼 그 바이브가 되게 예뻐요. 이런 진도 너무 예쁘고 제가 아무래도 고르는 거는 가장 좀 특이한, <laughs> 가장 좀 튀는 제품들이 저한테는 꽂히긴 하는데 여기는 좀 기본적인 평소에 엄청 데일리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들도 너무 예쁘게 많은 쇼핑몰이에요. 근데 여기 <laughs> 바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이런 딱 시크한 느낌, 깔끔한 느낌 잘하는 쇼핑몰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무난하게 취향 많이 타지 않고 근데 좀 캐주얼하고 좀 스트리트한 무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트리트 디자이너 브랜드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서 좀 구경하다가 괜찮은 가격대의 제품들 한두 가지씩 담아보면 또 너무 좋을 것 같은 쇼핑몰이고요. 제가 이번에 좀 대기업 쇼핑몰, 막 블랙업 이런 데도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조금 더 질차수가 낮고 아직 조금 덜 유명한 근데 유니크하고 예쁜 제품 너무 많은 쇼핑몰들 위주로 봤거든요. 팁시라는 쇼핑몰이고요. 헉, 이런 것도 너무 예쁘네요. 이런 플라워 패턴에 헉, 부츠컷 팬츠 이런 코디도 너무 예쁘고 베스트랑 신상을 보면 이 쇼핑몰의 전체적인 무드나 제일 잘하는 거를 금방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도 베스트 상품들 보면 너무나 제 취향이죠. 앞에서 보여드린 쇼핑몰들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이런 후드도 너무 예쁘고 헉, 이런 리본 달린 후드도 너무 예쁘죠. 여기도 가격대가 저렴한 것부터 좀 5만 원, 10만 원 가까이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티셔츠들도 뭔가 포인트로 입기 예쁜 것 같고 여기도 가격대가 막 엄청 비싼 건 아니라서 한두 가지씩 담아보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귀여운 제품들도 많고 여기는 레이어드를 좀 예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코디들에서 보면 엄청 독특한 제품은 아닌데? 어떻게 이런 느낌이 났지? 이런 제품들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모델 분이 너무 예쁘시네. 그리고 어제 또 구경을 하다가 발견한 쇼핑몰인데 어니엔즈라는 쇼핑몰이에요. 여기는 모델분이 저랑 머리가 약간 비슷해요. <laughs> 브릿지로 예쁜 머리를 하셨네요. 근데 여기도 가격대가 되게 괜찮고 기본적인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너무 특이하고 예쁘네요. 여기도 코디를 너무 유니크하게 요즘 너무 잘하셔가지고 근데 막 사진 같은 것도 약간 디자이너 브랜드 느낌까지도 나고 너무 연출도 잘하시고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기본적인 폴라 티도 사실 그냥 무난하게 배치해놨으면 눈에 안 들었을 텐데 뭔가 이 실버 컬러의 스커트랑 같이 해놓으니까 저한테는 좀 더 탁 꽂히는 느낌이에요. 또 가격대가 막 엄청 비싸진 않고 딱 적당히 잘 찾으면 가성비 좋은 예쁜 제품들 찾을 수 있는 쇼핑몰이에요. 여기도 사진, 제품들, 또 이런 것들도 너무 예쁘네요. 이런 것들도 되게 예쁘네요. 여기도 뭐 코디, 전체적인 연출, 그리고 사진까지도 너무 예쁘게 잘 하셔서 구경하는 맛이 있는 쇼핑몰입니다. 제가 평소 입는 것보단 조금 더 feminine한 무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진짜 코디가 너무 예쁘네요. 그 믹스 매치를 되게 예쁘게 잘 하시는 쇼핑몰인 것 같아요. 라우코 하우스. 여기는 인스타에 저한테 추천이 떠서 봤던 쇼핑몰인 것 같은데 좀 엄청 스트릿브랜드 느낌으로 사진을 찍으시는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정면샷. 포즈가 많지 않고 정면, 측면 <laughs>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부피감 있고 오버한 핏 좋아하시고 편하게 입는 옷 좋아하신다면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오버핏에 카고 팬츠, 티셔츠들도 많고 패턴도 그냥 귀엽고 요즘에 유행하는 이런 가방 이런 느낌도 있어서 여기도 되게 예쁩니다. 하의가 이렇게 좀 과감한 실루엣의 하의들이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또 저는 팬츠가 예쁜 쇼핑몰은 꼭 다시 가서 보게 되더라고요. 저는 팬츠가 좀 특이하고 팬츠의 컬러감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좀 특이한 느낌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하의를 예쁜 거를 잘 가지고 오는 쇼핑몰들 보면 한 번씩 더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훨씬 더 캐주얼 스트리트파 추천하고 싶은 쇼핑몰이고 이어서 같이 좀 더 시크한 느낌 블렘토. 여기도 이번에 구경하다 찾았던 되게 쿨한 옷 잘 입는 언니 느낌이에요. 사진도 그렇고 이렇게 약간 성수 바이브? 아닌가요?
네, 너무 예뻐요. 왜 이 그냥 체크 셔츠가 이렇게 예뻐 보일까요? 역시 여기도 약간 시크한 느낌을 되게 예쁘게 잘 코디를 하시는 것 같아요. 막상 아이템 하나하나 살펴보면 엄청 막 특이한 게 있는 건 아닌데 이것도 연출을 너무 예쁘게 잘 하셔가지고 예쁜 것 같습니다. 구경하기 좋은 곳이에요. 이런 기본적인 데님 팬츠인데 이런 것도 예쁘네요. 여긴 진짜 좀 기본적인 아이템이 많은 것 같아요. 뭐 그냥 셔츠, 면티, 청바지, 후드 이런 것들인데 요 실루엣 같은 걸 굉장히 예쁘게 잘 잡으셔서 구경하는 맛이 나는 쇼핑몰입니다. 아이템 하나하나 보다 보면 엄청 특이한 느낌, 막 특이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기본적인 아이템에 핏이 좀 예쁜 것들을 찾으신다면 이런 코디도 참고해보시고 적당한 가격대에 가성비 좋게 기본템들 건져가실 수 있는 쇼핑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특히 뭔가 참고하기 좋다고 느껴졌던 게 일상 속에서 찍으신 것 같은 착장샷이 많네요. 길거리 지나가다가 찍은 사진들. 그래서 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성수가면 <laughs> 볼 수 있는 옷 잘 입는 그런 분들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특이한 것보다 나는 기본적인 것들을 위주로 코디한다 하신다면 여기 코디도 한번 참고해보시고 기본 아이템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셔서 원하시는 실루엣 제품이 좋은 가격대에 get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보니까 저도 하트를 <laughs> 너무 많이 눌러와서 한번 좀 싹 정리해서 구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 취향이랑 너무 잘 맞는 제품들이 많은 곳이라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날 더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